아니, 하다하다 촬영 도중에 어장관리를 DM으로 하는 출연자가 있네요. 장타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자는 건지. 아니, 이럴 거면 본인들끼리 그냥 DM으로 다 짜고 치고 시나리오 써서 이미지만 챙기고 나가면 되겠네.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이 솔로나라라는 조금은 제한되어 있는 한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좋든 싫든 계속 만나면서 서로를 알아가고 그러면서 서로에 대한 이성적인 감정도 생기게 만들고 뭐 그런 취지의 프로그램인데, 이런 식으로 촬영과는 별개로 뒤에서 인스타 DM 주고받으면서 술수나 쓴다면 도대체 무슨 진정성이 있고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저번 주부터 6기 영수가 굉장히 쎄하긴 했거든요. 미군 대위라는 이미지 때문에 그런지 굉장히 뭔가 우직하고 든든하고 진중한 느낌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 뭐 나는 솔로 출연했던 출연자들에게 DM 날리면서 여기저기 찔러보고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다는 게 밝혀지고 있죠. 근데 뭐 그럴 수는 있어요, 사실. 뭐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DM 보낼 수도 있죠. DM을 받는 상대도 6기 영수가 마음에 들어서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둘이 잘 맞을 수도 있는 건데 그것까진 오케이. 그냥 그런 사람의 성격이 싫어서 밉상으로 보일 뿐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프로그램 내에서까지 DM을 이용해서 출연자들에게 본인의 속마음을 전하거나 어장관리를 하는 건 정말 좀 아닌 거죠. 프로그램 취지랑도 전혀 맞지 않을 뿐더러 현재 6기 영수가 선택한 17기 영숙은 도대체 뭐가 됩니까? 17기 영숙에게도 원래는 다른 사람을 선택하려고 했는데 선택을 바꾸고 널 선택한 거다 라고 말하는 것은 좀 너무한 거 아닐까요? 그러면서 뒤로는 인스타 DM 날리고 있고요. 본인 이미지 관리하려고 선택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뒤에서 조작질하려고 하고 꼼수를 쓰려고 하니까 나솔사계 이번 특집이 진정성이 없어 보이고 논란이 생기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6기 영수가 굉장히 비열한 짓을 한 것으로 보이고 충분히 비난받을 행동을 한 것으로 보이네요. 근데 참 웃긴 건 15기 현숙도 역시 대단한 분이긴 한 게, 보통 6기 영수처럼 인스타 DM으로 본인의 마음을 몰래 전했으면 그냥 말 안 하고 혼자 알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다른 여자 출연자들에게 다 말해버리는 것을 보면 역시 신념의 15기 현숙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하여튼 나솔사계 이번 특집 출연하는 사람이 12명이나 돼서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뭔가 좀 집중이 잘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러네요. 리뷰하기 위해서 계속 보고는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커플 서사라고 할 것도 몇 개 없지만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조금 요약해보자면 11기 영식이 계속 8기 옥순을 가두려고 해서 8기 옥순은 11기 영식에게 답답함을 느끼고 있고, 자기 자랑을 지속하는 영식의 대화 방법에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11기 영식이 8기 옥순을 가두려고 하다 보니까 8기 옥순은 오히려 다른 남자 출연자들에게 호기심을 보이고 있고, 11기 영식이 가장 경계하던 17기 영수가 8기 옥순의 마음에 들게 되면서 11기 영식은 거의 나가리가 된 상황으로 보이죠. 그리고 17기 영수도 8기 옥순과 케미가 잘 맞는다고 얘기는 하지만 17기 영수가 계속 강조하는 그놈의 묘한 매력이 8기 옥순에게는 없는 것으로 보아 이 둘도 잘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여전히 15기 영수는 술 먹고 인터뷰에서 제작진에게 혼나는 모습도 보이고 이번 특집 개그 캐릭터를 담당하고 있죠. 18기 영호는 15기 정숙과 잘 이어져가고 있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8기 옥순을 선택하면서 분위기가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18기 영호가 15기 정숙이 아닌 8기 옥순을 선택한 이유를 11기 영식 때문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11기 영식이 계속 8기 옥순을 인기녀라고 하고 잡아두려고 하고 안절부절 못해 하니까 18기 영호도 지금 아니면 대화를 절대 못해보겠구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그리고 얼마나 매력이 있길래 라는 그런 호기심도 생겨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냥 11기 영식이 잘못해도 한참 잘못된 전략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11기 때는 나름 마이너리그에서 제왕이었지만 여기서는 그냥 15기 영수, 13기 광수와 동급인 먹이사슬 최하위 등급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화제의 6기 영수. 6기 영수는 15기 현숙, 17기 영숙을 간보면서 어장관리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17기 순자에게까지도 관심을 보이고 있죠. 뭐 아직 나솔사계 내에서 하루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너무 비겁하게 인스타 DM으로 어장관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비호감으로 비춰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6기 영수가 어장관리를 하는 것도 어느 정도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 제가 볼 때는 17기 영숙도 굉장히 좀 그런 것 같아요. 아니 17기 영숙이 뭐가 부족해서 이렇게 맨날 다 지고 들어가는 의뢰 연애를 자처할까요? 키도 크고 예쁘고 몸매도 좋고 학벌도 좋고 더치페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개념녀, 거기다가 곰탕도 챙겨오고 요리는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좋아하는 굉장히 여성스러운 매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도대체 왜 영숙은 언제나 매력이 없어 보이고 의뢰 연애를 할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정말 너무 좀 곰 같은 느낌이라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비스러움이 없다고 해야 할까요? 15기 현숙은 정말 눈에 보이는 대놓고 여우짓을 하는데도 6기 영수가 호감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17기 영숙은 대놓고 6기 영수에게 호감을 드러내는데도 6기 영수는 17기 영숙에게 크게 관심이 없어 보이죠. 차를 타서 단둘이 있을 때나 단둘이 카페에 갔을 때도 거의 대화를 17기 영숙이 주도하려고 하고 6기 영수는 조용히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자리를 황급히 피해버리려고 하는 것을 보면 17기 영숙이 너무 내숭도 없고 다 보여주려다 보니까 신비감도 떨어지고 그로 인해서 이성적인 매력이 좀 떨어지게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17기 영숙은 연애보다는 그냥 결정사나 소개팅, 선 같은 걸 봐서 결혼을 빨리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연애하려고 하다 보면 엄청 끌려다니는 연애를 해서 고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1기 순자. 11기 순자는 너무 방송의식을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뭔가 과한 행동을 보여서 그런지 좀 거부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11기 때는 나름 괜찮게 봤었는데 비호감으로 전락해버린 모습이죠.
그리고 17기 순자. 17기 순자가 이번 나솔사계에서 인기가 좀 없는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해요. 나솔사계 촬영 날짜가 18기 방영 초반이라고 하는데 이때면 17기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고 17기에서 17기 순자가 가장 최고의 빌런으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출연자들 입장에서도 17기 순자에게 다가가는 게 조금은 부담되긴 하겠죠. 괜히 17기 순자랑 엮여서 같이 욕먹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진짜로 17기 순자가 17기 때 보여줬던 그런 만행들 때문에 17기 순자에게 호감을 느낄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저도 17기 순자를 볼 때마다 좀 뭐랄까 좀 그래요. <laughs> 17기가 끝난 지 꽤 됐기 때문에 뭔가 비호감의 느낌은 이전보다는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약간 살짝 미운 느낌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17기 때 영식에게 했던 만행들이 떠올라서 좋게 볼래야 좋게 보기가 어려운 출연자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5기 현숙. 이번 나솔사계 특집 초반에 현숙만 보면 무섭다고 했었는데 역시 여전히 무서워요. 왜 무서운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표정부터 말투, 행동이 살짝 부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 뭐 저만 느끼는 것일 수도 있지만 현숙의 행동이 계산되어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서 조금 거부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15기 현숙은 6기 영수에게 호감을 보였으나 6기 영수가 17기 영숙을 선택해놓고서는 본인에게 DM으로 어장관리를 하는 모습을 보고 6기 영수에게 조금 정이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근데 뭐 현숙 성격이라면 오히려 이렇게 6기 영수가 본인에게 DM 보내온 것을 다른 출연자들에게 알려서 다른 출연자들을 떨궈내서 본인이 차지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뭐 이 정도가 현재까지 나솔사계 한 번 더 특집 2탄의 내용인데 다음 주에도 리뷰할 거리가 있으면 하고 아니면 패스할까 생각 중입니다. 20기가 재밌어서 다행이네요.